선생님 딱 보셨을 때 어, 쟤는 에이디에이치디일 가능성이 크겠다. 어떻게 느끼세요? 보시...
이게 기본적으로 뭐 몇 년간의 아이를 지켜본 결과를 보면 거의 다 보여요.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일 년 초등입학 이렇게 준비해요. 빠른 학교 적응을 위한 현직 교사의 입학 안내서.
네.
네, 김성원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 힘들다는 일 학년을 육 년째 도맡아서 <laughs>
네.
굳이
<laughs>
다, 다 피하려고 하는 그 일 학년을
지원하셔서. <laughs>
음.
맡아서 하시는 김성원 선생님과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네.
궁금한 게 이 고학년들은 밥을 알아서 먹으러 갈 거 아니에요?
네. 네.
일 학년들은 다 데리고 가야 되죠.
아, 요즘은 이제 급식실이 있는 학교도 있고 교실에서 먹는 학교도 있는데 이제 줄 세워서 배식을 해주시고 받아오는 정도는 충분히 해요.
어. 예. 네.
훈련만 하면.
훈련만 하면.
어.
예, 그러니까 이게 먹는 거여서 이제 더 잘 될 수도 있는데 아이들이 나름대로 뭐 식판을 없겠지 뭐 이런 생각하는데 거의 없더라고요.
어. 예. 음. 음. 아, 오히려 더
그러니까
음.
조심하는구나.
오히려 조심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차근차근 가르치는 거죠.
처음이니까. 예.
그러니까 속도를 내거나 이러지 않고 학교에서도 배울 거 기본 그런 거를 차근차근 하면서 그냥 아이는 제가 일 학년을 굳이 맡는 이유가 어, 도화, 흰색 도화지예요.
음. 음.
그러니까 가르친 대로
음.
음.
제 어떤 교육 방향으로 끌고 오면 아이들이 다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 학년만 되어도 이제 자아가 자랐어요.
네. 와.
그러니까 일 학년 선생님한테 이제
아.
음.
배움하고 만나면 어, 그 교육 철학, 선생님마다 교육 철학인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또 아까 기본적인 거를 좀 다지려고 아이들을 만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역할을 하는 데는 일 학년이 더 이제
음.
음.
잘 되는 거죠. 음.
아까 이제 일 학년을 뭔가 주춧돌이나 이렇게 기초공사로
네, 음, 예, 기초공사.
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떤 완성된 모습을 어떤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그런 주-, 이렇게 기초를 세우시는지 인재상이랄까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 바라신 어떤 완성된 아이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음, 저는, 저는 그냥, 어, 어디 가도 살아남을 인간이죠. 자생력 있는 인간이 저의 최고의 목표예요.
와.
음.
그러니까 초창기 이제 발령나서 아이들 고학년 가르치고 할 때 뭐 공부 때문에 엄청 이제 푸시하거나 그런 아이 위주로 막 인정해주고 그랬는데 살아보니까 그게 다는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많은 다수 아이들이 들러리 서는데 그래도 학교 오면 즐겁고 재밌어야 된다는 입장인데, 그리고 저희 아이가 커서 보니까 얼마나 자생력 있으면서 이 급변하는 사회에 내가 정말 자기를 지키면서 살 수 있는 인간을 만들어야지 않을까. 근데 저희랑 이제 얘기를 나누는 뭐 주위 분들이 비슷한 사람끼리 하지만 어떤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하면 서울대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 있어도 그 아이가 행복하면서 어, 새로운 환경에 음, 자기가 닥쳐도 뭔가 긍정적 사고를 해내면서 자기 삶을 끌어가는 아이를 길러야 되지 않냐.
음.
그런 사람이 제일 멋있더라고요. 저는
네.
네.
개인적으로요.
음.
저는 나 혼자 산다 즐겨보는데 보면은 뭔가 자기 일은 다 잘 하는 분들이니까 유명해져서 잘 하는데 사는 건 참 다르더라고요, 모습들이.
네. 음, 음, 음. 네, 예, 예, 예.
근데 자기 삶 먹는 거, 이렇게 왜 집
음.
음,
안 그런 모습들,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렇게 뭐 뭔가 내 삶에서 매일매일 하는 것들을 되게 즐겁게 가꾸는 사람들을 되게 좋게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아, 저 사람 일은 저렇게 잘하면서
음.
네.
좀 더 우아하게 살면 어떨까?
어, 그렇죠.
<laughs> 혼자 그런 평가를 하는 건 나쁜 건가?
어,
근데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좀 훈련, 그러니까 아이, 우리 아이들한테도 왜 내가 사는 집이 예쁘게 꾸며져 있고 정돈돼 있고
음. 음.
네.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혼자 이렇게 챙겨 먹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도 게, 굉장히 큰 능력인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나 혼자
음. 음.
그렇죠.
산다 봐도
음, 음.
음.
아직 안 돼 있는 <laughs> 어른이 됐는데도 안 돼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막 빨래 같은
음.
왜 저러고 살까?
것도
뭐 방바닥에
음.
노는 것도 아니고 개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막
놓고. <laughs> 어.
음.
해서 막 살고 그냥 뭐 이렇게 널 그냥 널어진 대로 그냥 입고 <laughs> 막 이런 그런 것도 보면서 아, 생활이라는 것이 되게 그런 이렇게 나를 갈면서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건데 그런 거를 좀 안 배우거나 안 하는 사람들이 참 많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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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그쯤 되면 그게 이제 자기 만족의 어떤 <laughs> 발현
했어요. 어,
근데 그 부분 그런 분들은 이제 이게 기준점이 없는 거죠.
상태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쵸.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는 뭐 이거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하니까 이제 비교군이 되는데 본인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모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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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실은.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편안하고 행복하면 괜찮은데 이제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만큼은 조금 더 일상을 잘 가꾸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르치고는 있는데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사람을 평가할 때 저도 기본적인 거가 돼야 된다는 이유가 사실은 뭐 자기의 어떤 능력을 펼치러 갔을 때 정말 하찮은 것 때문에 내 그 자기 존재 가치를 폄하당할 수도 있잖아요.
예, 맞아요.
저는 그러지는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게 이런 그냥 사소한 교육만 잘 됐으면 정말 인격체로 대우받을 수 있는데 어떤 부분을 그거 가지고 정말 아주 사소한 부분 가지고 개인의 인격까지 끌어낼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그러니까 이 시기에 해야 될 거 정말 부모님이 아이한테 물려줄 자산은 저는 이 아이가 의식주를 정말 우아하게 해결하는 그 거기까지는 해주셔야 된다는 생각은 드는 거죠.
음, 음, 네. 그리고 인사하는 거, 그러니까 저희
음.
네.
우리 아이도 뭐 안녕하세요, 인사해, 인사해 이렇게 하면 그게 너무 그렇게 강요하지 말라는 식으로 요즘은 휠- 이렇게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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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인사하는 걸 왜 이렇게 강요하냐.
네.
그, 그때 예전에 교육책을, 그 육아책 읽을 때 말, 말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인사도 자기가 너무 뭐 부끄럽고 뭐 쑥스럽고 낯설고 해서 쭈삣쭈삣하면서 약간 안 하고 싶은 걸 야, 이렇게 고개까지 왜 막 숙이면서 인사해 막 이렇게 하는 것도 폭력이다.
음, 음, 음.
음.
그런 얘기가 있는 반면에 인사는 정말 중요한 거고 아이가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 인사할 수 있고 안녕히 가세요 인사할 수 있게 가르쳐야 된다. 어떤 게 맞, 맞는 걸까요?
저는 음, 뭐 당연히 가르쳐야 된다는 입장이죠.
네.
그러니까 인사를 잘했을 때하고 못했을 때 그 그런 상황, 인간관계를 할 때 너무 크게 작용하니까 그것도 어렸을 때 정말 몸소 보여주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학교는 일 년 내내 제가 인사를 아침에 개별로 받아요. 책에도 이렇게 그림 나와 있어 발바닥
아,
네네.
붙여놓은 게 있는데 애들이 그걸 하지 않을 때는 뒷문으로 쓱 들어와서 선생님 얼굴 삐죽 보고 어떤 애는 또 인사하고
네네네네. 음, 음.
음.
또 그냥 앉는 아이도 있고 도대체 이제 선생님과의 관계가 시작되는 이 시작점을
음.
아,
너무 어정쩡하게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를 두고 저랑 아침에 일 대일로 인사를 해요. 오는
음.
음,
시간은 좀 다르니까. 근데 처음엔 너무 이게 불편하잖아요.
네.
음.
일부러 와서 서가지고 하는데 어, 나중에는 이게 너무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음.
음.
선생님 저 왔어요.
그래서 어, 어, 어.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와서 인사하고 한마디 하고 또 뭐 시간 없을 땐 그냥 인사만 받고 뭐 헤어지긴 하지만 한마디 할 수 있는데 그 자리에 온다는 자체가 저는 심어주는 거예요.
음,
음.
적어도 어른과 만남이고 누군가가 만날 때 이걸로 시작하는 게 어, 가장 기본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집에서도 자리를 만들라고 해요.
음,
그 자리에 서면 오고 나가는 것도 인사한다는 거.
음.
음.
근데 나중에 사춘기 되거나 아이들이 크면 뭐 들어왔는지 들어왔는지 뭐 있는지도 구분이 안 되는데 이건 기본적인 그 관계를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세요? 아세요? <laughs> 맞아요. 음,
근데 어, 존댓말 하거나 이런 것도 제가
음.
음.
체크리스트를 학교에 보낸 체크리스트 하나 담아놓은 거 있잖아요.
음.
일 년 내내 안 하시는 부모님이 있어요. 친구 같은 부모님이 돼서 이
음,
예.
존댓말은 절대로 안 쓰고 싶다는데 강요는 안 하죠.
음.
근데 부모님들이 너무 흡족해 하세요. 나중에는.
음,
음.
그러니까 이 존댓말을 아이한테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아이가 이 언어 사용을 이렇게 한다는 자체가 그래서 저는 되게 강추거든요.
음. 음.
음.
<laughs> 그리고 이게 선생님만 할 수 있는 좀 위력은 있어요. 부모님이 하려면 되게 이게 에너지 소모가 많아야 되는데 선생님이 하면 좀 좋은 점도 있어서 하긴 하거든요.
음.
한국에서 살려면 그래도 존댓말도 써야 되고 반말도 써야 되고 이게 계속 온오프가 돼야 되는데
예. 맞다. 어, 어.
음.
그런 훈련을 좀 해야 할 것 같긴 해요. 네.
음.
우리 아이도 가끔 제가 이제 요즘은 코로나니까 교육 현장에 항상 데려다주고 막 이렇게 보면은 어떤 순간에 계속 반말이 튀어나오더라고요. <laughs> 이거 선생님한테 그건 몰라 막 이러면서.
음.
선생님한테?
예, 선생님께 그러니까 아니에요 하다가도 이거 해봤어 이러면 몰라요 <laughs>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음. 음.
그래서 아, 나중에 마치고 선생님께는 꼭 존댓말
음.
네, 저도 사실은 아이한테 존댓말을 안 썼는데
써야지 이렇게.
음.
지나고 나서 보니까 부모님이 존댓말을 아이한테 계속 쓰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아주 긍정적이에요, 저는.
음.
어.
어, 그러니까 아이를 존중하는 의미가 그 존댓말에서 뭐 해주세요.
아.
똑같은 말인데 요자 붙이는 개념이잖아, 가볍게. 근데 나중에 부모님한테도 정말 기꺼이 존댓말 쓰는 거를 마다하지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음.
아, 저 지금까지 좀 착각했던 게
음.
그러니까 친구 아빠, 뭐 친구 엄마, 응.
아니, 아니, 아니요. 아이가 부모님께 존댓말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지 부모님이 아이한테도 존댓말을 한다고요?
네. 예, 그것도 그거를 하면 아이가 존댓말 쓰는 거가
아, 네네.
음.
아주 당연한 일상이 돼버리는 거죠.
아, 네네.
근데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우리나라가 뭐 어쨌든 장유유서 이런 개념 때문에
음, 음, 네.
음.
시작은 했지만 저는 존중하는 의미에서 어, 좀 이게 언어가 사실은 존댓말이 나온 부부 사이에서도 이게
음.
그렇죠. 예.
어, 격이 있는 거잖아요.
서로 지킬 예의도 저 지키고.
어, 그래서
예.
음.
좋은 점이라고는 저는
그
음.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조선시대 보면 이제 왕이 있잖아요. 왕이 세자가 있으면 왕이 세자한테 존댓말 하거든요.
네네.
있어 보이잖아요.
네, 있어 보이죠. <laughs>
근데 한국 문화하고 뭐 외국의 문화하고 다르긴 한데
예.
네.
한국 문화가 어쨌든 아이 입장에서 보면 부모하고 아이는 갭이 워낙 크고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존중하기보다는 네가 뭘 알아가 먼저 우선되는데 이런 언어 습관은 되게 존중의 문화가 형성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래서 아, 할 수만 있다면 이제 저희는 이미 커버린 친구들은 뭐 이미
음.
예.
힘든데 이게 시작점이라면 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음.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삼십이 년간 이제 교육 생활을 계속 해오신 건데 아이들이나 변화가 있는지 시대, 시대랄까 정말 시대랄 만한 시기를 선생님으로 지내셨는데 그 학부모들의 변화?
네. 어,
학부모, 요즘 학부모들은 좀 이렇네?
네.
요즘 애들은 좀 이렇네? 이런 변화가 있을까요?
음.
아이들, 아이들은 학부모님의 열의는 관심도는 엄청 높아졌고요.
음.
아이들의 역량은 엄청 높아졌나 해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이게 엄마의 손길하고
음.
음.
자기주도 입장에서 보면 많이 어머님들이 침범한 케이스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의 역량은 점점점 줄어드는 형국이고 또 시대가 요구하는 인간상은 또 뭐냐면 문제 해결력 뛰어남, 아까 자생력 있는 인간이 교육과정이에요.
음.
그러니까 교육과정 인간형인데 그거하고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아이들이 더 의존적이고 문제 해결력이 없어지고 되게 이제 개인 위주의 어떤 그런 패턴이 많이 만연하고 학습량은 엄청 많잖아요.
네.
뭐 학원이 뭐 우죽순으로 생겨난 그걸 아이들이 다 해, 다니고 있는데 공부 역량은 또 떨어져요.
음.
물론 우수한 아이들은 우수한 아이들이 많지만 초등학교에서 바라볼 때 학습 역량은 그닥 높아지지는 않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노력을 안 하면서 높아지지 않는 거는 별 문제가 없지만 엄청나게 노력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놓쳐지고 아이들은 아이들을 힘들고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힘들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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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애들은 부모님 막 그 등살에 떠밀려 가고 있는 형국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희 아이도 그랬고요. 제가 뭐 이렇게 책을 냈지만 뭐 대장간이 식칼 없다고 뭐 말씀도 하긴 하는데 사실
음.
음.
저도 부끄럽고 아이한테 하, 엄마는 뭐 그렇게 했으면서 이런 책을 내 이런 소리 들을까 봐 제일 두렵긴 한데
아.
네.
저희 아이를 기르면서 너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부분 때문에 제가 교사로서의 교육관이 바뀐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음.
음.
저희 아이가 저를 훌륭한 선생님으로 만든 케이스죠. 그러니까 사춘기 할 때는 왜 사춘기를 했을까? 뭐 이런 것들이 다 연구의 대상이고 제가 공부할 거리가 된 거예요. 근데 저도 그때 왜 내 아이만 이럴까? 뭐 이런 생각으로 아이한테 초점인데 제가 미숙했던 거고
음.
음.
공부가 덜 된 상황에서 아이를 바라보니까 내 아이 단점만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아까도 고수 엄마가 되라고 얘기한 게 아이를 실험맨으로 <laughs> 만들지 말아야 된다는
음.
음.
거예요.
음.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엄마가 알고 있으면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화를 낼지언정 자기가 이거 화낼 부분은 아닌데 하면서 알아차기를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실천하기는 다 어려워요. 사실은 누구나.
음.
네.
근데 알아차기 하면서 열 번 할 거를 다섯 번으로 줄일 수 있고 아이를 허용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제 눈이 생기는 거죠.
음.
그래서
음.
음.
저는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거리를 둬야 돼요.
음.
부모님들이 지금 너무 가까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너무 앞에 있는 점수에 내 아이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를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
음.
근데 아이들은 휙휙 달라지지 않잖아요.
음.
그러면서 또 싸워요. 그러니까 저는 이 아이가 자랐을 때 어떤 인간으로 클까?
음.
이런 거에 염두에 둔다면 부모님이 한 발 뒤로 물러설 것 같아요.
네.
음.
네, 저는.
음. 그래서 아까 그 고수 엄마가 되기 위해서 한 다섯 권 정도의 책을 읽으면 그래도 좀 시행착오를 줄이, 줄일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일 년 초등입학 이렇게 준비해요 말고도 네 권의 책이 있다면 어떤 책이 있을까요?
음. 음, 제가 이제 뭐 제가 책을 내면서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어, 책들도 공부하고 그러면서 느낀 게, 아, 결국은 자기주도 학습이 돼야 되는 건데 요즘에 이제 음, 꼽고 싶은 책은 메타인지.
네.
아, 메타인지.
그러니까 메타인지가 결국은 자기주도 학습이에요.
음.
그리고 자기주도, 그러니까 기본 생활하는 거를 부모가 <laughs> 지켜보라는 거죠.
네.
근데 그걸 제가 보면서도 이것도 한마디로 말하면 걔가 어떤 어려움이 있고, 그러니까 부모의 안목에서 쉽고 좋은 방법 뭐 이런 거를 주려고 계속 노력하지 말고 그냥 지켜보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울타리가 커야 돼요.
음.
음.
근데 울타리가 좁으면 계속 빠른 방법, 빨리 하는 방법, 좋은 방법, 빛나는
네. 음.
음.
방법을 계속 애한테 빨리빨리 즉시 즉시 주는 거예요. 근데 멀으면 엄마가 달려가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그 유보할 시간, 그게 필요, 그게 확보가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아이들이 자율성을 키워주는데, 아, 그게 지금, 음, 제일 탑으로 제가 제 책 말고 추천하라고
음.
네.
메타인지 책, 그 다음에 강점지능에 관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강점지능.
음.
어, 제가 이 책에도 넣었는데 교과 공부하면서 어떤 관점으로 공부를 지도하냐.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국어, 수학 뭐 이런, 이런 부분은 기본으로 다져야 되는 학습이고 기본 생활에 못지않게, 그러고 나서 어떤 거를 더 잘하려고 노력할 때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될까. 근데 지금 막 국, 뭐 영어, 수학에 막 몰두해 있어서 아이의 그 강점을 안 보려고 그래요, 부모님이.
음.
음.
근데 현실은 누구나가 영어 국영수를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최종 목표가 국어, 수학, 뭐 영어를 잘하는 목표여도 아이가 유난히 이 부분을 싫어하고 이 부분을 좋아한다면 좋아하는 거를 낚아채서 이거를 최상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얘가 어느 정도 최상으로 가서 정말 자기를 뽐낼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길 때 어, 나머지 부족한 부분을 아이가 선택하도록 만드는 게 강점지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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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거를 찾아내는 거, 내는 건데, 어머, 그, 그 강점지능에서 뭐 국어나 수학이나 영어면 뭐 thank you 하지만 나머지면 막 외면하려고 그러거든요.
음.
애가 게임을 너무 잘해.
음.
어.
음.
<laughs>
아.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네.
음.
빨리 잡아서 올리고, 그 다음 부분은 걔가 이제 그 자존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음.
음.
영어는 잘하는데 수학 못하는 아이도 있잖아요.
음.
근데 저도 저희 아이가 그러니까 뭐 문과적이니까 수학 힘들어하고 싫어하는데 그거를 올리려고 막 실갱이 하다가 나중에 수학도 버리고 영어도 버리고 다 이런 형국으로 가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부모의 역할인데, 그런 책을 읽으면 아, 수학은 걔가 에너지를 쓰고 싶은 만큼만 쓰도록 하고 좋아하는 영어나 다른 것들을 최상으로 이끌어서 나는 이 정도 잘하는 아이니까 수학도 이 정도 해야지 하면서 이걸 끌어올리게 해야 되는데 거꾸로 가면서 다 바닥으로 쳐요.
음. 음. 음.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수학을 가지고 전쟁을 하라고 엄마가 이제 부모님이나 누군가가 조언을 하잖아. 그러니까 이 방법이 제일 나쁜 방법이에요.
네.
음. 근데 그 부분을 좀 보면서 전 이런 생각이 좀 들던데요. 거기에 나와 있는 건 어쨌든 국어, 수학 통합 교과에 있는 교과목 위주에서 어쨌든 잘하는 거를 찾아라 라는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교과목이 아니라 아이가 전혀 다른, 방금 전에 우스갯소리로 했지만 뭐 정말 게임을 너무 잘한다거나 혹은 뭐 다른 뭐 예체능, 운동에 너무 관심이 많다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아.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책에서 말한 것도 예체능까지 다 포함된 거예요.
네. 다 포함해서
음.
그림을 그리거나 뭐 운동장에 나와서 달리기 잘하면 저는 교실에서 정말 뭐 닭병 걸린 것처럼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 아이도 운동장 가면 달리는 애가 있어요.
뭐가 됐든. 음. 음. 네, 네.
가면 엄청 칭찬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학교 와서 존재감이 있어야 되잖아.
음.
이 아이가 이 학교에 오는 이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어느 분야를 상관하지 않고 찾아내서 동기부여를 시키는 거죠.
음.
그럼 그 아이는 그 힘 때문에 다른 것도 잘할 수 있는 이제 파일을 키워나가는 아이로 바뀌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야, 너는 달리기 정말 잘하는구나.
음.
육상은 모든 스포츠의 기본이지. 넌 뭐든 되겠어.
예, 예. 그러니까 기본이 되는 기본이 되는 거를
막 이래. <laughs>
네.
잘하면 다 잘할 수 있어.
음.
근데 사실은 어, 체육을 잘하는 아이가 학교에서는 되게 존재감이 많아요.
음.
네.
스포츠, 다른 게임이나 이런 거 할 때 월등하거든요.
음.
그런 아이가 교실에서 사실은 좀 어려운 걸 극복할 때도 이게 힘이 될 수 있고
네.
음.
어려운 공부하면서 지루해도 좀 참아내는 힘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캐치해야 되고 게임을 좋아한다 그러면 사실은 공부 학문적으로 막 서포트해서 진짜 내가 좋아하나 오히려 오버하는 것도 좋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어.
음.
어, 정말 아카데미 같은 데 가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언어 배우는 그런 식으로도 가르쳐서 네가 한번
음.
제대로 해봐.
제대로 해봐라. 그러면 정말 걔가 좋아하는지 그 길로 가는지.
음.
근데 이제 두려워하잖아요. 게임이라는 그 아이템 때문에 영어가 아니고 국어가 아니고 뭐 이러긴 하는데 오히려 적극적으로.
음.
저는 뭐 그림을 잘 그리는 애, 뭐 작년 아이도 보니까 그림은 너무 잘 그리는데 나머지는 에이디에이치디 수준이에요.
어.
음.
제가 좀 헷갈리긴 하는데 그림 때문에 아니다라는 결론 내렸어요.
음.
그래도 한 가지에 이렇게 몰입하고 창의적이고 자기 색깔을 내리면 기다려줄 줄 알고 그 정도 이게 그림만 없다면 얘는 병원 갈 것 같아요. 저는 가라고 보내는데 어머님 이것 때문에 얘는 지킬 수 있고 이겨나갈 수 있을 것 같다.
음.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다.
음.
그 힘이 있거든요.
음.
걔는 존재감 있죠. 그림 하면 뭐 누구야?
음.
뭐 애들이 있잖아요. 제가 또 칠판에다 붙여놓고 뭐 또 이렇게
음.
음.
얘기하잖아요.
음.
너무 창의적이다. 생각한 것도 정말 다른 데서는 영도 뭐 십도 안 쓰는 에너지를 여기서는 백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음.
네.
그런 거를 찾아내야지 학교에서 뭐 국어, 수학 점수대로 이 존재감을 나타내려면 사실은 그럴 만한 아이들이 없어요.
음.
음.
에이디에이치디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굉장히 많다고 이렇게 자주 만나시나 봐요, 학교에서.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빠질 수 없나 봐요.
예, 그러니까 사월 정도 되면 정서행동 검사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제 그런 아이들이 많아서 학교가 교육청 정책으로 일 학년하고 사 학년에서 검사를 하는데 어, 일 학년에서 그 검사를 통해서 많이 이제 돌출되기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결과지로 나오는 아이도 있고 이게
음.
음.
부모가 응답하는 부분이어서 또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음, 저희가 보길래 교사가 보는 눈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음.
그쵸. 많이 경험 있으시.
부모님은 이게 이제 기준치가 부모님이 자기 자녀 그 기준치가 되기 때문에 모르는데 학교에서는 이게 기본적으로 뭐 몇 년간의 아이를 지켜본 결과를 보면 거의 다 보여요.
음.
음.
그래서 상담하면서 이제 부모님하고 많이 이야기를 하죠. 근데 선생님들이 되게 곤란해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어떤 병원하고 연관지어서 이제 낙인은 아닌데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서
음.
음.
생각을 하는데 일 학년 때 만약에 음, 상담을 통하거나 선생님이 이제, 음, 조언이 주어진다면 적극적으로 수용해야지
음.
네.
이 아이가 학습에서 누수가 없는데 이게 조금씩 이제 이게 갭이 벌어지잖아요. 얘가 팔십을 받고 뭐 구십을 받아들일 수준인데 에이디라는 그런 것 때문에 오십도 안 되고 사십도 안 되면 이게 점점 점점 부족한 것이 이 학년 가면 더 심해지고
격차.
음.
고학년 가면 더 심해져요. 근데 이런 아이들이 성격이 또 좋으냐? 아, 비난의 눈초리가 많잖아요. 뭐 행동도 거칠지 돌아다니지 결과물도 안 좋으니까 칭찬받을 일도 없고
음.
음.
아이가 아, 계속 위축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위축만 되면 학교에서 그래도 뭐 나을 수도 있는데 고학년 가면 이제 몸이 자라잖아요. 남자아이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여자아이는 조용한 에이디 성향이 많은데 이러다 보면 몸이 자라니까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애들이 이제 폭력 성향이 발달하기 시작해요.
음.
그리고 누구를 괴롭히거나. 그러니까 존재감을 얘는 표출을 해야 되는데 공부로는 되게 힘들잖아요. 뭐 일, 이 학년 때 다져놓지 않고 계속 공부 꾸준히 공부하는 시간도 투자하지 않아서.
네. 음.
그러면서 이제 폭력이나 문제 행동을 유발하면서 이제 또 상담이 들어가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아, 치료하셔야 될 것 같다 이러면 가시는 분은 좋은데 또 안 가시는 분도 많아요. 강제 상황은 아니니까. 근데 가게 되면 고학년은 또 상담을 해야 돼요.
음.
이게 어, 행동만 바뀌어서 딱 오늘부터 잘하면 되지 하면 좋겠는데 이미 다쳐진 그 상처받은 그 내면을 또 치유를 해야지 얘가 건강한 생각을 가지고 학교 생활을 임할 수 있어서 그 왜곡된 거 자기 비하나 뭐 자존감 낮아진 거를 또 회복시켜야 되는 상담을 또 꾸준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음.
음.
그 노출된 시기가 길으면 길을수록 회복하는데 그만큼 비례해서 또 시간 투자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근데 부모님들은 막 공부도 해야 되고 고학년 가면 또 마음이 막 급해요. 근데 저는 적기가 일 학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저도 상담을 하면서 혹시나 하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니면 좋고요. 그러니까 검사는 받아보라고 얘기는 해요. 어, 어떤, 어, 처방을 내려줘서 치료를 해야 될지는 모르지만 아는 거랑 모르는 거는 전혀 다른 개념이고, 알고 나서 선생님도 얘에 대한 대처 방법이 또 다르고 부모님도 달라져요. 그러니까 병원, 병원에서 치료를 병행하거나 뭐 거기에 지침을 따를 수는 있지만 안 따른다 해도 진단이 내렸을 때하고 아닐 때는 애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점검은 아, 한, 한 학기가 지나면 분명히 선생님이 어, 너무 심각합니다. 그럴 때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뒤로 갈수록 점점 대처가 힘들어지니까.
네.
힘들어지니까. 그리고 아이가 상처를 많이 받아서 나중에 힘들어지면 사실은 그 화살이 다 부모님한테 가요.
네. 음.
왜 내가 이렇게 되도록 이제, 왜냐면 힘들 때 꼭 남 탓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도 부모님한테 가는
네.
음.
건데 그 적기가 학습 누수가 안 생길 때, 어, 결손이 없을 시기에 해서 빨리 정리를 하면 금방 돌아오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일단은 돌아다니고 뭐 계속 이상한 행동하는 애가 앉아있기만 해도 선생님이 칭찬이 바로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뭔가 과제물이 이제 수행이 되잖아요. 그리고 완성도도 높아지면 그런 아이는 특별히 더 선생님이 지켜보고 칭찬해요. 그러면 아, 나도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구나. 이러면 애가 이제 노력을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그게 처음에는 이제 약물, 너무 심한 아이들은 약물 치료까지 병행하는데 그게 일시적이어도 되게 큰 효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서 자기 이제 인지가 아, 공부를 하는 애구나, 나도 되는 애구나 하면서 노력도 하고 도움도 받고 이러면서 이제 같이 성장해 나가는 거예요.
초등학교 일 학년이 정말 골든타임이네요. 여러모로.
예, 예.
네.
선생님 딱 보셨을 때, 어, 쟤는 에이디에이치디일 가능성이 크겠다. 어떻게 느끼세요? 보시, 어떤 아이 보시?
어, 불안 정도가 되게 심하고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앉아 있는데 힘들고, 어, 계속 혼자 앉아서 그 고요함이라고 그랬죠. 선생님한테 집중하는 게 어려우니까 에너지를 막 분산시켜요.
음.
자기가 불안 요소가 많으니까 옆에 건들거나 물건을 만져서 막 떨어뜨리거나 화장실 간다고 제일 많이 일어나는 일이 어, 화장실 가는 횟수가 엄청 많아요.
음. 음.
근데 이거는 보통 아이들도 이제 그 환경이 낯설고 이래서 긴장하는 경우가 많아서 일반 아이들도 나타나는데 이게 한두, 한 달 정도 지나면 거의 잦아들거든요.
긴장해서.
원위치 오는데 그래도 안 되고 계속 돌아다니고 괴롭히고 애들한테 뭐 때리고 이제 건드려서 반응을 보는 거예요.
음.
너무 심심하거든.
음.
선생님한테 집중하기는 재미없고. 그래서 자기만의 이제 시간으로 이제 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어쨌든 전체의 그 교육과정이나 수업 시간의 흐름을 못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폭력적인 행동도 이제 나타난 아이도 있고 괴롭히고 뭐 던지고 뭐.
음. 음.
음.
음, 음, 음.
계속 그러는구나.
그 에너지를 그러니까 그 시간에 해야 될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분산시켜서 다른 걸로.
음.
학교에서 다른 거 뭐죠? 학습 빼고는 다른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들 괴롭히고.
음.
음.